Many parents want to be able to have access to their children via cell phones during the school day. 많은 부모들은 뭐 할 수 있기를 원하는 거지? 자, 핸드폰으로, 자, 이거는 수업일 동안에, 수업일 동안에 핸드폰으로 그들의 아이들에게 연락할 수 있기를 원한다. 이렇게 보면 되죠. 음. Have access to를 썼는데 결국 contact with잖아요. 접촉하다, 연락하다. 자, blank with the regulations that are present at most schools, contacting their children can seem impossible to parents. 자, 이러한 규정들 때문에 이때 with는 이유를 나타내는 전치사를 썼어요. 이런 규정들 때문에. 어떤 규정? 대부분의 학교에서 present, 제시되는 또는 존재하고 있는, 즉 대부분의 학교가 가지고 있는 규정들 때문에 그들의 아이들과 contact, 연락하는 것은 부모들에게 불가능할 수 있다. 자, 원하지만 불가능한 거지. 반대되는 however 들어가야 돼. While it is true that cell phones can be used improperly in a classroom. 자, 이것은 사실이야. 가주어 진주어지. that 이하가 싹 다 진주어야. 네. 사실인데 뭐가 사실이냐? 핸드폰이 교실에서 적절하지 않게 사용될 수 있다는 건 사실인 반면에 this problem can be avoided by establishing a clear set of rules. 이러한 문제, 즉 핸드폰이 교실에서 부적절하게 사용될 수 있다는 이런 문제는 피해질 수 있다. 자, 분명한 규칙을 세움으로써. 규칙만 있으면 부적절하게 사용하는 걸 막을 수 있다. Instead of banning cell phones completely in schools. 자, 뭐 하는 거 대신에 학교에서 완전히 핸드폰을 금지하는 것 대신에 school district should impose limit. 이거는 우리 개념은 아니야. 학교 구라는 뜻이거든. 학교 근데 우리의 하고는 좀 다르지. 우리는 그냥 말하면 군산교육지원청 산하에 있는 학교들 이런 식으로 보면 돼. 자, 이런 학교구들은 제한을 설정해야 한다. impose는 제한을 두다, 설정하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impose는 여기서 부과하다니까 establish, 아까 establish 어디였어? 어, establish하고 같은 말로 쓴 거야.
These limits would help ensure that mobile devices are used for the right circumstances. 이러한 제한은 도와줄 거야. Ensure, 뭐뭇을 보장하다 이런 뜻이지. 뭐뭇을 확실하게 하는데, 뭐뭇을 보장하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 뭘? 그러니까 이 핸드폰이 올바른 환경 속에서 사용될 수 있도록 하는 걸 도와줄 것이다. 자, blank, students would not be able to use phones during classes. 그래서 학생들은 사용할 수 없게 될 거지. 핸드폰을 수업 시간에는 사용할 수 없게 될 것이다. They would, however, be able to use phones during breaks, such as lunch and after school. 하지만 그들은, 즉 학생들은 핸드폰을 사용할 수 있게 될 거야. 어느 때? 휴식 시간 때. 휴식 시간의 예는 점심시간이나 점심시간 같은 휴식 시간 때. 그리고 방과 후에 사용하면 될 것이다. 이런 거지. 핸드폰을 완전히 금지하지 말고 사용은 하되 쉬는 시간이나 방과 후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면 문제가 없을 것이다. This limit would eliminate disruptive phone alerts during lessons, but still enable appropriate use for students who are able to follow the rules and thus earn the privilege of carrying phones. Carrying a phone. 자, 이러한 제한은 그러니까 방해가 되는 핸드폰의 알림음이지. 알림음을 제거할 것이다. 수업 시간 동안에. 하지만 여전히 뭘 가능하게? 적절한 사용을 가능하게 한다. 이런 학생들에게는, 어떤 학생들? 이런 규칙을 따를 수 있는 학생들에게는 적절한 사용을 가능하게 할 것이다. 자, 그리고 따라서 어, 여기서 끝내야 되네. 그리고 핸드폰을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이런 특권을 얻게 될 것이다. 그렇죠? 적절한 제한을 두면 된다. 이거잖아. 그리고 이제 이쪽에 들어갈 것은 네, 지금 예를 들어준 거지? For example. For example. 예를 들어 학생들은 수업 시간에 핸드폰을 사용할 수 없게 될 거다. 하지만 그들은 이런 쉬는 시간과 같은 휴식 시간에는 핸드폰을 사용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예를 들어주고 있잖아. 사용 예를 또는 제한을 두는 예를 들어주고 있는 거야. 중심 소재는 교내 휴대전화 사용이야.